묻지 마라 갑자생. 일제의 제일기생에 내가 일본 끌려가는 것이.
그게
그런데 예. 그게 어떻게 되는 거에는 에, 만 이십 세면은 일본 자동으로 일본 군인으로 가게 되어가지고 있어, 법이.
예.
그런데 그 안에 이제 그 순간이 있을 적에 우리 나이로 열여덟 살이나 열아홉 살이나 한창 청년 아니여? 그때 이제 진영으로 끌고 갔었어. 그런 게 내가 진영으로 끌고 가서 팔 번, 그런 게 일본말로 야, 야다 데코시어라고 동양상공선은 제일로 크대야, 그 철공쟁이. 거기 쇠물르그는 데가 내가 있었거든. 그러게 이제 나이가 다 차진 게, 나이가 차진 게 거기서 임명을 했어, 일본 군인으로. 거기서 보내버리더라고. 대동아전쟁인데 세계 이 차 대전이야.
예.
세계 이 차 대전인데 가면 죽는 걸로 하늘 그거 있었는데 뭐.
누가 할아버지 가라 그랬어요?
어이, 저 그 당시 정부도 그렇지.
아, 국가에서?
응.
음.
그거 빠지도 못해요. 왜 못 빠지냐? 가라면 가, 죽으라면 죽은 신용까지 가서 해야지.
음.
배급을 안 줘, 배급을 안 줘. 우리 집 식구를. 그저 말하자면은 쇠물리기는데 저 약 치고 그런 거. 그렇게 삽질이야, 삽질.
석탄 같은 불 떼는데 이제 용광로에 탄 넣고 이런 거 하신 거네요.
망이야. 어, 어. 그런 게 삽질이요.
음.
삽질인 게 뭐 막일이나 안 가죠.
음. 그게 힘들지는 않으셨어요?
아이고, 그 사람들이 누구라고 힘, 편히 거시가 돼. 택도. 거기서도 이러면서 배가 고파서 죽을 지경인데.
밥을 얼마나, 얼마큼이나
아이고, 말도 못해요.
어.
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냥 밥을 한꺼번에 그냥 싹 삼십 대거다 한꺼번에 다 먹어버려. 너 굶어. 남지기는.
옷에 무슨 이렇게 표시 같은 건 없었어요? 회사 표, 어떤 표시?
있어 있어. 조요라고 여기다 써서 붙였어.
조요?
음, 진용이라고.
징용? 한자로 징용이라고 써놨어요, 여기다가? 마크에?
어, 한문으로 다 써놨어, 일본에다.
예, 한, 한, 한문으로. 어. 그럼 그 옷 입고는 어디 멀리 가지 못하겠네요?
어디를, 어디를 댕겨. 도리, 아유, 도리시마, 내가 아니야.
도망가거나 뭐.
도리시마라고 한 사람이 그거 잡으러 다니는 사람인데, 그 사람들은 젊은 사람이 이렇게 돌아다녀도 못해요.
음.
그러다가 이제 조사해가지고 거시기면 죽어 반절. 두드리서.
어,
월급이 얼마 되었는지 어쩐지 그것도 모르고, 왜냐하면은 거기서도 내 몸 망침도 못 올 정도로 위험이 있어.
예, 예. 음, 음,
미국 폭격기 가서 폭격을 했어서 공장이 막 야하타 제철소가 그냥 콩보대 파다다다 막 굉장히.
예, 예. 음,
아, 일본놈이 오지기가 손들었을 거예요. 폭격 때문에 이러도 저러도 못하고.
예.
내가 이제 죽이세 이렇게 집이고 뭐이고 생각도 없어.
음.
많이 죽었어. 우리 한국 사람.
공장에서 일을 했어요, 포로들이?
어, 망일, 땅 파는 일, 뭐 그런 이제 흐지부지한 일 그런 거야.
무슨 일을 했는데? 어, 음, 그냥 노동력으로 막 흙, 흙 나르고 땅 파고 이런 거?
야, 뭐, 어, 근데 참 그, 그 사람들 포로들 뭐 한두 명이 아니고 그냥 뭐 수도 없어.
음,
그렇게 많이 하는데 참 말도 못하게 고생들 있어, 그 사람들도.
음,
어, 내가 이제 미국 놈하고 뭐 상대를 하는 게 소용없지만은 여하튼 내가 그걸 봐.
음,
왜 그저 밀감 껍데기 이렇게 까먹고 이렇게 길바닥에 다 내버려?
음.
그 미국 포로들이 그거 주워가지고 이렇게 떨어가지고 먹어.
귤 껍데기를?
어. 말도 못해.